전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 말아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려 문 앞에 기다려 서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하여 주사 저들도 장기를 얻으리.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려 문 앞에 기다려 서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빈손에 든 검을 꼽지 말아라. 저 마귀 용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려 문 앞에 기다려 서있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새벽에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새벽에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새벽에 권능을 허락하옵소서. 새벽에 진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부터 우리가 주의 영광을 하나님이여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의 상처도 치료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오 절 읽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예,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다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을 믿고 따라가면은 축복을 받습니다. 예, 그리스도인을 따라가면, 믿고 따라가면 복을 받습니다. 예, 예수님 믿는 성도를 믿고 따라가면은, 예, 복을 받습니다라는, 예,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죄책으로 방황하고 죽음과 절망으로 방황하고 사 고통으로 방황합니다. 가정 문제로 방황하고 자녀 학업의 문제로도 얼마나 방황하면서 일생을 보내는 줄 모릅니다. 우리의 삶은, 예, 질병 고통으로 방황하고, 예, 채무 갚는 방황을 하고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기근을 피하여 세상에 내려가서 경제를 세우려고 해도 경제를 세우지 못하고 방황하다가 인생을 끝내게 됩니다. 환난을 피해서 세상에 내려가서 신앙을 세우려고 해도 신앙을 세우지 못하고, 예, 죽습니다. 질병을 피해서 세상에, 예, 내려가 건강을 세우려고, 예, 건강을 세우지 못하고, 예, 죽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인간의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작사곡의 가사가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이다. 기근으로 배고파 기근으로 굶주려 성전을 떠나 세상으로 내려가 신앙이 죽고 기업이 죽었도다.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성전으로 돌아가리라. 따르고 따라오지 마라. 돌아가리라. 따르고 따르지 말라 하지 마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고난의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환난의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기러기 때 하늘을 날아가듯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명길 따라가렵니다. 어머니께서 가시는 환난받는 곳에 나도 가서 환난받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핍박받는 곳에서 나도 핍박받아 유숙하겠나이다. 고난으로 힘들고 고난으로 외로워 성전을 떠나 세상으로 내려가 믿음이 죽고 소망이 죽었도다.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교회로 돌아가리라. 돌아서 뒤돌아가라. 돌아가리라. 돌아서 뒤돌아가라 하지 마소서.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나의 하나님이니이다. 오리떼 강물을 헤엄쳐 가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회복길 따라가랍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사랑하는 곳에 나의 백성 사랑하고 어머니의 경외하는 하나님 전에서 나의 하나님 섬기겠나이다. 환난받는 곳에서 나도 유수가겠나이다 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 구원하시는 나의 하나님입니다. 나도 오리떼가 강물을 헤엄쳐 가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회복길 따라가렵니다라고 결단을 하고 예수 믿는 성도를 따라갈 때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스도인을 믿고 그리스도인을 따라가면 축복의 길, 구원의 길, 생명의 길로 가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예수님 어떻게 따라가려고 합니까? 예수님을 믿는 성도를 따라가면 축복의 길이요 구원의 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을 따라가면 그 길은 생명의 길, 그 길은 영광의 길, 그 길은 천국 가는 길입니다. 우리 주위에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을, 그리스도인들을 믿고 따라가면은 그 길은 곧 구원의 길, 영광의 길, 천국 가는 길이 됩니다. 세상 길, 망하는 길을 따라가면은 그곳은 필경 사망의 길, 죽음의 길, 지옥 가는 길을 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가는 길은 예수 믿는 성도들이 가는 길, 예배의 길, 전도의 길, 사명의 길을 뒤따라가면은 그 길은 필경 천국 가는 길이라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세상 돈에 매여서 세상 욕망에 매여서 끌려가면 그 길은 사망의 길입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을 따라갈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면은 예, 구원의 역사가 있고 생명력에 기록됩니다. 기업이 세워집니다. 영적인 자녀가 번창합니다. 탕자가 아버지께 돈을 받아서 세상에 가서 즐겁고 세상에 가서 만족을 누려보려고 예, 세상 욕망으로 세상에 내려갔지만은 탕진하고 방탕하고 돈을 다 써버리고 먹을 것도 없어서 돼지 치는 일을 하다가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먹을 것이 없어서 나는 주려 죽는구나. 내 아버지 집에는 풍족한 양식이 얼마나 많은고 내 아버지 집에 돌아가리라 하고 다 망하고 예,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탕자와 같이 세상에 돈이 있고 세상에 집이 있고 세상에 땅이 있고 세상에 기업이 있어야 잘 살 줄로 알지만은 탕자도 세상에 내려갔지만은 다 망하고 잃어버리고 빼앗기고 이렇게 비참하게 될 때 결국은 내 아버지께 돌아가리라 하고 예, 돌아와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탕자를 따라서 왔더라면은 예, 그들도 구원을 맛보고 영생을 맛보았을 텐데 탕자를 따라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더라고 그랬어요. 예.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탕자로 살다가 회개하고 돌아갈 때 따라가면은 예, 구원의 역사가 놀랍게 일어납니다. 우리 삶이 깨어져 버려도 예, 그리스도를 성도를 믿고 따라가면은 삶이 세워집니다. 삶의 가정이 깨어져 버려도 그리스도인을 믿고 따라가면은 가정이 세워지고 기업이 세워지고 평강이 믿었던 예, 행복이 깨어졌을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을 믿고 따라가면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삶의 기업이 깨어져 버렸어도 그리스도인 성도를 믿고 따라가면은 기업이 세워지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근을 피해서 세상에 내려가서 경제를 다 세우려고 해도 경제를 세우지 못하고 예, 죽는 것은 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성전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난을 피해서 세상에 내려가서 예, 이렇게 신앙을 세우려고 해도 신앙을 세우지 못하고 죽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성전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질병을 코로나를 피해서 세상에 내려가서 건강을 지키려고 해도 건강을 세우지 못하고 예, 코로나로 죽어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없는 세상으로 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 기간에도 많은 성도들이 예, 세상으로 가버렸어요. 그러지나 예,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전을 떠나지 않고 질병이 죽는다고 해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 죽지 않고 다 살아났어요. 베드로는 두려워서 예수님을 배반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내려가 버렸어요. 한 비자가 너도 그의 제자라 하니까 베드로는 거짓말하, 나는 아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다. 예, 세 번이나 부인할 때 예수님의 음성이 떠올랐어요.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고 닭이 울 것이다. 베드로가 예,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놀라가지고는 밖에 뛰어나가서 눈물로 엉엉 울었다는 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질병을 피해서 세상에 내려가 건강을 지키려고 해도 건강을 지키지 못하고 예, 죽어버리는 것은 많은 사람이 죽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성전을 이렇게 떠나가 버렸기 때문에 그 음성을 못 듣고 죽어버렸다는 거. 오늘 본문은 예, 가정을 이룬 롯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믿고 따라가서 예, 시어머니 나오미를 믿고 따라오지 말라해도 예, 따라갑니다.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따라갔더니 예, 이삭을 주고 보아스를 만나고 결혼을 하고 오벳을 낳아서 기업이 세워졌어요. 신앙이 세워졌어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버렸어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어버렸어요. 어머니의 신앙이 내 신앙이 되어버렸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을, 성도를, 그리스도인들을 따라가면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 버려요. 예수님을 믿는 목사를 믿고 신뢰하고 따라오면은 천국 가는 길이에요. 이 보아스, 예, 보아스를 롯이 만나서 이렇게 자녀를 낳고 가정이 세워지고 기업이 세워져 버렸다는 거. 오늘 본문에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예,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다고 했잖아요. 룻이 이렇게 오벳을 낳고 예, 가정이 세워지고 기업이 세워지고 자식을 낳고 행복한 삶을 이렇게 살아버렸습니다. 우리가 목사를 따라가는 게 중요하고 예수 믿는 성도를 따라갈 때 역사가 분명히 일어납니다. 이렇게 롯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믿고 힘들어도 괴로워도 오지 말라게도 돌아가라게도 돌아가지 않고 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됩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됩니다. 어머니 유숙하시는 곳에 환난이 있어도 나는 따라갑니다 하고 따라가서 가정이 세워졌잖아요. 기업이 세워져 버렸잖아요. 귀한 자식을 낳고 행복한 삶을 살아버렸어요. 롯은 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고 믿고 따라갈 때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룻기 일 장 십육 절에 롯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면 어머니를 따르지 말라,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롯은 이 고난의 길이라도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간다고 예, 믿고 따라갔습니다. 이 롯은 환난의 길이라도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하고 믿고 따라갔습니다.
롯은 핍박의 길이라도 어머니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리라고 핍박을 감수하고 따라갔습니다. 이 롯은 죽음의 길이라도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라고 믿고 죽음의 길, 절망의 길, 고난의 길이라도 어머니를 따라서 이렇게 먼 이스라엘까지 따라서 비바람이 와도 눈보라가 와도 환난이 올지라도, 예, 순교를 당할지라도 이렇게 롯은 어머니를 따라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예, 하나님의 백성을 만났습니다. 기업을 만났어요. 보아스를 만났어요. 이 보아스가 룻에게 다말이 유다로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이, 예, 되기를 원한다라고 룻과 동침해서 아들을 낳고 기업이 세워졌어요. 예, 보아스의 간증이 놀라워요. 예, 룻기 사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이 소년 여자로 내게 후사를 주사 내 집으로 다말이 유다에게서 낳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보아스가 룻을 취하여 아내를 삼고 그와 동침하더니 여호와께서 그로 잉태케 하심으로 그 아들을 낳은지라. 이 보아스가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되기를 원하느니라. 예, 유다 지파로 오신 메시아의 가정, 룻도 예, 이 시어머니 가정을 통해서 메시아가 온다는 것을, 유다 지파로 온다는 걸 알고 시어머니를 따라가서 보아스를 만나는데 보아스가 간증을 하는 거예요. 보아스가 예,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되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보아스는 룻을 예, 안고 아기를 낳고 가정이 세워졌고 기업이 그리스도의 계대가 세워져 버렸다는 거예요. 이 나오미 이 시어머니를 믿고 따라간 룻에게 보아스는 후사를 세워줬습니다. 예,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이 해주었습니다. 아내를 삼아버렸어요. 잉태의 아들을 낳아버렸어요. 우리가 이렇게 믿고 따라가는 것이 예, 중요합니다. 예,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을 끝까지 쫓아가서 귀신이 떠나가 버렸어요. 여자가 가로되, 예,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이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이 개라고 개에게 자녀의 떡을 줄 수 없다고 해도 쫓아갔습니다. 개라고 쫓아간 가나안 여인에게 네 믿음이 크도다 칭찬해 줬어요. 내 소원대로 예, 축복받을 것이다. 내 소원대로 그 시로 그의 딸이 나았다라고 했어요. 예수님을 끝까지 쫓아가면 귀신이 떠나가요. 예수 믿는 성도를 따라가면은 그리스도인을 따라가면, 목사를 따라가면은, 사모를 따라가면은 예, 구원의 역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 보이지 않는데 누구를 따라갑니까? 예수님 믿는 사모를 따라가고 목사를 따라가고 그리스도인을 따라가면은 놀라운 구원의 길, 천국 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끝까지 따라다녔던 맛디아가 선출되었지 끝까지 따라다니지 않는 예, 사람을 세우지 않았어요. 예, 직분도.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이 목사를 따라가고 사모를 따라가고 성도를 따라가는 사람들을 집사로 세우고 권찰로 세우지 따라가지 않는 사람을 세우는 게 아니에요. 예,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이 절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로 더불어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저가 열한 사도의 수에 가입합니다. 예, 맛디아가 끝까지 예수님을 쫓아다녔어요. 사도들을 쫓아다녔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 열두 사도 중에 한 사람, 예, 가룟 유다가 죽은 다음에 맛디아를 선출해서 항상 끝까지 따라다니던 맛디아를 예, 사도로 세웠습니다. 인정해줬어요. 같이 연합했어요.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 버렸어요. 우리는 끝까지 목사를 따라다니고 예, 사모를 따라다니고 성도를 따라다니는 자를 직분으로 세워서 구원의 길을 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인을 믿고 따라가면은 그리스도를 만나고 생명록에 기록되고 기업이 세워지고 영적인 자녀로 번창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지 않으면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고 생명록에 기록되지 못하고 기업이 세워지지 못하고 영적인 자녀가 번창하지도 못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을 믿고 따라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성도를 믿고 따라가는 신앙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목사를 따라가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오니 눈에 보이는 사모, 성도, 목사를 따라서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 남정동, 남재동, 순천에 길 잃어버린 영혼들 따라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근으로 배고파 기근으로 굶주려 성전을 떠나 세상으로 내려가 신앙이 죽고 기업이 죽었도다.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성전으로 돌아가리라. 따르고 따라오지 말라. 돌아가리라. 따르고 따르지 말라 하지 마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고난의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수 가시는 환난의 곳에서 나도 유수 가겠나이다.
기러기 떼에 하늘을 날아, 날아가듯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명길 따라가렵니다. 어머니께서 가시는 환난받는 곳에 나도 가서 환난받고, 어머니께서 유수 가시는 핍박받는 곳에 나도 핍박받아 유수 가겠나이다. 고난으로 힘들고 괴로, 고난으로 괴로워 성전을 떠나 세상으로 내려가 믿음이 죽고 소망이 죽었도다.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교회로 돌아가리라. 돌아가서 뒤돌아가라. 돌아가리라. 돌아서 뒤돌아가리라 하지 마소서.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구원의, 구원하시는 나의 하나님이니이다. 우리 때의 강물을 헤엄쳐 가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회복길 따라가렵니다. 어머니의 백성 사랑하는 곳에 나의 백성 사랑하고 어머니의 경외하는 하나님 전에서 나의 하나님 섬기겠나이다. 하나님, 어머니 가시는 곳에 고난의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수 가시는 환난의 곳에 나도 유수 가겠나이다 하는 롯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러기 때 하늘을 날아가듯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명길 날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때 강물을 헤엄쳐 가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회복길 따라가렵니다. 어머니 가시는 환난받는 곳엔 나도 환난받고 어머니께서 유수 가시는 핍박받는 곳에 나도 핍박받아 유수 가겠나이다. 롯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롯의 신앙을 따라서 섬기고 사랑하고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세요. 역사해 주세요. 주여 긍휼을 아버지 룻의 신앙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룻의 믿음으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이 새벽에도 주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날마다 생명을 증가하게 하옵소서. 은혜를 증가하게 하옵소서. 축복을 증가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머니의 가시는 룻에 룻이 따라갔습니다. 나오미 시어머니 하나님을 믿고 따라갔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룻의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믿는 목사 사모를 따라가면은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의 백성이 되고 천국 가는 길이 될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구원을 주시옵소서.